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통일을 진지하게 생각해보자는 의미로 이천십삼 년에 처음
강국이 뿌린 자유, 평화, 번영의 씨앗은
이 통일교육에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일
우리 국립통일 다 치셔야지 좀 목 넘어갑니다.
여러 체육.
네, 통일교육과 관련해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궁금했었는데 직접 와서 볼 수 있고 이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통일에 대한 어, 이공삼공 세대의 관심도가 조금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그걸 좀 어, 관심을 제고하는데 조금 앞장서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통일교육주간을 맞아가지고 저희 연구개발과에서 만든 발간 자료를 통해서 동화책을 이렇게 홍보하고 있는데요. 어, 동네 사람들이 많이 이곳에 참여해가지고 동화책을 한번 읽어보고 통일에 대해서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한 건 아닌데 아빠랑 저번에 가족 역상각 그거 했을 때가 좀 인상 깊었어요.
서울역사박물관.
그건 아닌 텐데 아마 좀 옛날이어서 기억이 잘. 어, 제가 죽기 전에 통일이 한번 됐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 있.
한 적 있어요?
해본 적이 있어요. 근 제가 원래 남북 통일이 된다면은 음 기차 타고 시베리아 횡단철도까지 가보는 상상을 한번 해보긴 했는데 또 백두산에 스키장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스키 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저 대학 가고 나서
대학 가고 나서 그 시점에 이번에 시베리아 철도를 타고 횡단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그 시점에 네네 네.
네.
서울? 사, 사당?
서울이요?
평? 평택? 잠깐만. 평당? 평당.
자, 다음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예, 예.
네.
아, 전 평양냉면이요.
아, 네. 그리고
어,
이 땡땡은 어디인지 맞춰 주실 수 있나요?
평양.
오, 맞습니다. 밸런스 게임
이런 게 있나요? 어, 저는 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어떤 캠프를 갔었는데
저는 통일이 되면 우선은 이북 땅에 있던 사람들의 약간 생활을 좀 묻고 싶어요. 어떻게 음. 살았는지. 그리고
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통일이요. 통일은 어, 통일은 하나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합력!
아, 저는 어, 원형판에 공을 던진 후에 어, 자기가 던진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듣는 그러한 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선 저희는 사실 평양이나 신의주 같은 그런 좀 이름이 많은, 이름이 많이 들리는 그런 지역밖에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제 각, 각 지역의 전도에 관련한 특성을 알고 또 부스 참여자들에게 그런 것들을 알리고 함께 기도 카드를 작성할 수 있어서 어, 많이 관심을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